자, 오늘은 바로 무슨 썰이냐면, 네, 그 포켓몬 가오레라는 게임이 있거든요. 실제로 롯데마트 안에. 그래서 그 게임을 했는데 제가 너무 돈을 많이 썼습니다. 그 게임에 만 원을 쓴 것 같습니다. 거의 어머님 돈이랑 합쳐서 거의 만 원 정도 쓴 것 같습니다. 제 돈도 한 사천, 오천 썼고요. 제가 거기서 뽑은 게 많기 때문에, 네, 좀 많이 썼어요. 뽑은 게 많아요. 그러니까 루나라 뭐 파이브 전설이랑 뭐 그리고 뭐 그리고 이제 어 레기 레 레지기라스인가 레기락스 사 전설이 있, 있습니다. 예, 하지만 네, 둘 둘 다 당연히 더 좋죠. 그리고 저한테는 포켓몬도 많고요. 제가 그걸 제가 그걸 열심히 하다 보니 밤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한 여섯 시 몇 시쯤은 한 저녁 저녁 때인가? 여섯 시쯤 한 밝아서 괜찮거든요. 근데 여섯 시 한 몇 분쯤에 들어갔는데, 어, 여섯 시 한 이십 몇 분쯤 들어갔는데, 삼십 몇 분인가 그때쯤 들어갔는데, 그때, 그때까지는 밝았습니다. 아주 밝았죠. 아주 밝았습니다. 근데 바로, 바로